호주에서 일 년을 보내셨는데, 음, 어, 나에게 어떤 시간이었을까요?
인생을 길게 보면 이제 몇 마디가 있는데 제가 이십 대 초반에 한 마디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십 대 딱 들어가는 시점이 지금 두 번째 마디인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그 두 번째 마디에 뭔가 좀 나 스스로한테 영양분을 준 시간, 그런 시간이라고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.
아, 영양분. 오케이. 그 호주 가시기 전에 저와 아, 코칭 시간을 좀 가지셨는데 그 코칭과 호주에서의 일 년이 맞물리면서 또 어떠한 거를 느끼셨어요?
어, 코칭 할 때, 어, 이제 제가 제 인생에서 정말 원했던 게 뭔가 그거를, 어, 깨닫게 해주셨거든요.
음, 음,
그리고, 음, 제가, 어, 직장 생활을 하면서 항상 그 가졌던 어떤 불안함이라든가 어떤 불만족감 그런 부분에 대해서, 어, 다시 한번 그 근본 원인이랄까?
음, 음,
그런 거에 대한 이제 의무 질문들을 나 스스로 이렇게 던져볼 만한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호주에 가서 일 년 동안은, 어, 그 질문들이 속으로, 어, 계속 이제 반복되면서 뭐, 그 코치님하고 사실 같이 이제 코칭할 때 반복적으로 했던 질문 중에 하나가 Who am I?
음, 음,
What am I? 이게 하나 있었거든요.
음,
그래서 내가 무엇인가, 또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, 이런 질문들을 많이 이제 던졌는데, 어, 뭘 한다, 그러니까 doing보다는 내가 어떤 존재로 살 것인가, 그러니까 being이 먼저 됐을 때 doing이 온다는 말, 그게 그래도 조금은 체화가 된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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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,
네, 그래서 내가 정말 어떤 존재로 살고 싶고 어떤 존재가 되느냐, 그게 먼저 되면은 doing은 저절로 따라오지 않을까 <laughs> 그런, 그런 믿음이 생긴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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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 그렇다면 그 다음 이십 년 후에 그 세 번째 마디, 그때 내가 정말 어떤 모습이 돼 있고 싶으세요?
네. 어, 세 번째 마디는 이제 육십 살인데, 그때는, 어, 내가 지금은 제 어떤 단계로 봤을 때, 그러니까 이십 대부터 사십 대까지는 계속 이 받아왔던 단계인 것 같아요. 세상, 세상한테서.
아, 음,
어, 내가 뭐 계속 이렇게 받기만을 원했던 단계인 것 같고, 그래서 사십 대부터 육십 대까지는 좀 더 이제 주는 거를 그러니까 사회에 어떤 기여하는 부분, 또 제가 제 가-, 어, 가족과 친구와 제 주변 사람들과 제 일자리에서 어떤 주는 부분을 많이 스스로 이렇게 좀 이렇게 키우고 싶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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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그리고 육십 대가 딱 되면은 정말 어떤 사회에 기여하는 사람, 음, 내 존재가 어떤 주변에, 주변을 살리는 사람, 그런 사람으로 확실하게 자리매김을 지어서, 그러니까 자리매김을 지어서 그렇게 살고 있는 사람, 그렇게 되고 싶어요.
아. 예. 음. 음. 아. 어. 그 선향님께 시는 어떤 의미인가요? 예전에 제가 칠 세대 이후에 어떤 존재로 기억이 될까요? 라고 여쭤봤었는데 그때 시라는 얘기를 해주셨어요.
예. 예.
지금 일 년이 지난 다음에 시는 나에게 어떤 의미가 되고 싶으세요?
어, 지금은, 어, 나 스스로 어떤 힘들다거나 아니면 나 스스로 좀 위안이 필요할 때 그 시가 나를 위로하는 그런 과정이거든요.
음, 음,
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시가 나 스스로한테 대한 어떤 위안이 되고 있고 내가 나를 인정하는 그런 어떤 방편이 되고 있는데, 이제 제가 좀 더 깊어지고 또 어떤 기, 기여하는 그런 사람이 된다면 그게 이제 울림이 자연적으로 이렇게 바깥으로도 제 시가 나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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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래서, 어, 육십이 됐을 때 어떤 제 시가, 어, 이제 나 스스로에 대한 위로뿐만 아니라 어떤 세상에 대한 어떤 위로, 그런 게 될 수 있기를 바라요.
음, 음. 제가 요거를요, 음, 우리 이 찍은 거를 십 년 후에 우리 글로벌 일 퍼센트 파티할 때 보여드리고 싶은데, 그때 선향님에게 지금 먼저 인사를 하신다면.
예. 음. 아, 사람이 공부를 안 하면 만났던 사람만 계속 만나고 먹던 것만 계속 먹고 살아야 되는데, 앞으로 이십 년 동안 네가 꾸준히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깊은 사람이 되어서 그동안 많은 사람도 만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<laughs> 좋은 것도 많이 보고 <laughs> 인생의 순간순간에 음, 목적이 아니라 그 순간순간을 최대한 즐기면서 잘 살아왔을 것으로 믿는다.
음. 음.
<laughs> 그리고 내가 지금 사십 대의 내가 존경할 수 있는 육십 대가 될 수 있기를.
음. 음. 음.